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그리스와 그리스를 배울 건데요. 우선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한번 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교과서를 한번 봐볼게요. 우선 선생님이 교과서를 음, 수업 자료, 교과서 피디에프, 여러분 우리가 같이 쓰고 있는 게 금성 교과서잖아요. 음, 금성 교과서를 한번 봐볼게요. 금성 교과서에서 뭐를 봐야 되냐면 음, 자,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뭐겠어요? 목차죠, 목차. 어, 교과서의 목차. 우리가 지금 여기서 날려버린다고 했던 부분이 어딜까요? 그렇죠. 동아시아 세계 날려버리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 부분은 선생님이 중요하긴 하지만 어, 따로 먼저 한번 해줄게요. 아니, 그러니까 따로 해줄게요, 나중에. 현재 지금 수업 계획은요. 이게 제일 먼저 나갈 겁니다. 그리고 요거 나갈 겁니다. 그리고 요거 나갈 거예요. 즉 일 학기엔 일, 이, 삼을 기본으로 나갈 겁니다. 그 다음 순서가 사 번과 오 번이 될 거예요. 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삼 학년 일 학기에만 빡세게 공부를 하실 겁니다. 그쵸? 아니라고 말해보세요, 한번. 자, 삼 학년 일 학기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빡세게 하는 동안 세계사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라고 할 수 있는 요 부분을 먼저 나갈 겁니다. 그 이외에, 그 후에 뭐 삼 학년 이 학기가 됐든 언제가 됐든 요 다음과 요 파트를 나가려고 하고요. 이거는 어디서 다룬다? 동아시아사에서 다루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의 첫 번째는 바로 뭐가 되겠어요? 요거 고대 지중해 세계가 되겠습니다. 고대 지중해 세계에서도요, 사실 고대 지중해 세계를 보면 제일 먼저 스타트가 되는 부분은 사실 한번 가볼까요? 어, 지우고 한번 가볼게요. 몇 쪽쯤일까? 기다려봐. 예, 느려. 이게 불러오는 게 좀 느려서 그래. 좀 기다려봐. 어? 천재, 천재. 한 번에 갔어. 야, 한 번에 갔어. 천재. 고대 지중해 세계. 자, 뭐 나와? 그렇지. 그리스 세계의 발전과 헬레니즘 문화가 나오잖아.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하겠다 이 얘기예요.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럼 원래대로 돌아와서 선생님이 준 학습지를 한번 봅시다. 자, 선생님이 준 학습지에서 첫 번째 오늘 요, 요, 요 영역만 할 거예요. 요 영역만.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우선 그리스에 대해서 우리는 이해를 해야 돼. 그리스라 함은 어, 자, 이제 펜을 좀 얇은 걸로 펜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스라 함은 그리스라 함은 어, 그리스란 바로 폴리스들의 연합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폴리스. 음, 그리스란 폴리스들의 연합체다. 그렇다면 도대 이런 씨.
그렇다면 도대체 폴리스가 뭐냐? 폴리스가 기다려봐. 야, 이거 왜 안, 이, 씨, 이거 왜, 응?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아. 야, 이게 왜 이거 안 내려가냐? 계속 이거 누르면 원래 원상복귀 되잖아. 아이씨. 이건 또 이거대로 사람을 까다롭게 만드네. 어쨌든 자, 그리스란 폴리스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폴리스라는 건 말이야, 얘들아, 이런 식이야. 자, 그리스는 여기를 보면 뭐 테베라든지 아테네라든지 스파르타라든지 델포이라든지 뭐 여기에 뭐 이제 나중에 뭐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라는 게임을 하면 여기 수많은 뭐 마케도니, 여기 어디쯤 마케도니아냐? 뭐 마케도니아, 뭐 수많은 폴리스들로 이루어져 있는 게 그리스야. 그렇다면 도대체 폴리스라는 건 뭐냐? 폴리스라는 건 도시국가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도시국가. 음. 왜 그러면 그리스는 어떤 하나의 큰 나라가 아니라 도시국가들로 이루어졌느냐? 바로 그 이유는 복잡한 해안선, 그리고 우리나라 뺨치는 국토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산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폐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폐쇄적일 수밖에. 선생님, 이 표시가 뭔지 모르겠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이 이 표시를 모른다면 좀 맞아야 됩니다. 맞아야 돼요. 이 표시가 뭔지 모르겠다. 가서 수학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오세요. 자, 하지만 이 폴리스들은 서로 다른 이름과 서로 다른 뭐 정치적 성향을 가졌지만 그래도 동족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동족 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동족 의식. 우리는 모두 헬렌이다. 즉 누구누구의 자손이다. 헬렌의 자손이다 라고 얘기해서 자기네들을 뭐라고 불러내면 헬레네스라고 불렀습니다. 헬레네스. 헬레네스. 그래서 이들은 전쟁 중에도 사 년마다 올림피아 제전을 펼쳤어요. 이게 지금 현행 뭐가 된 거죠? 올림픽으로 발전을 하게 된 거죠. 어, 아베가 코로나랑 뭐 이거 방사능 때문에 이것저것 지랄 염병 존나게 핵폭탄 맞은 도쿄올림픽 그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올림피아 제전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게. 자, 그리스라는 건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그리스라고 이야기하지만 형광펜.
연한색, 연한색 하자. 연한색. 연한색. 형광펜. 연한색 뭐 있을까? 연한색, 연한색. 뭐 이걸로 해볼까? 자, 그리스라는 건 뭐야? 그리스라는 건 우리가 단순히 그리스라고 부르지만 실제로는 폴리스들의 연합체이다. 그러면 폴리스는 뭔가? 도시국가를 폴리스라고 한다. 왜 그렇다면 한 국가로, 그러니까 영토가 커다란 몇 개의 국가가 아니라 수많은 도시국가가 되는가? 바로 그리스의 지형 때문에. 뭐? 복잡한 해안선과 우리나라 뺨치는 산지가 많은 지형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들은 서로 수백 개의 다른 도시국가로 나눠져 있었다 한들 자기네들끼리는 뭐를 가지고 있었어? 동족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동족의식을 바로 헬레네스라고 한다. 즉 우리는 모두 헬레네의 자손이다. 우리 뭐 단군의 자손이다. 이렇게 얘기하듯이. 그래서 이들은 전쟁 중에도 사 년마다 어, 엘리스? 엘리스라는 도시국가인가 모여가지고 올림피아 제전이라는 것을, 현행 올림픽의 근본이 된 올림피아 제전이라는 것을 사 년마다 시행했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그리스를 대표하는 두 가지 폴리스, 바로 뭐와 뭐겠어? 뭐와 뭐겠어? 여기 체크돼 있잖아. 바로 아테네를 파란색으로 해줄까? 아테네와 누구를 비교하겠어? 스파르타를 비교해보게, 비교해볼게요. 자, 하나하나 볼까요? 지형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아테네, 그리스 전체가 산지긴 하지만 모든 지역이 다 산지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자, 지형 첫 번째, 아테네는, 아테네는 파란색으로 쓸게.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테네는 해안가에 있어요. 아테네는 해안 지형입니다. 해안 지형. 해안 지형. 그런데 반대로 스파르타는 무슨 지형이야? 내륙 지역입니다. 내륙. 내륙 지역. 미안해. 선생님이, 선생님이 쓰고도 글씨가 비응신 같다. 자, 그래서 아테네는 바닷가를 끼고 있으니까, 바닷가를 끼고 있으니까 당연히 뭐를 중심으로 할까? 해상을 중심으로 무역을 시행합니다. 무역. 해상무역. 자, 그런데 선생님이 약간 여기서 이야기를 해줄게. 얘들아, 옛날에는 자동차나 기차나 이런 소위 말하는 석유, 석탄 뭐 이런 걸 떼가지고 가는 교통수단이 없었잖아. 교통수단이. 그러면 옛날에 많은 짐을 운반하기 위해서는 소나 말이나 수레 같은 사람이나 동물이 끄는 어떤 육지 교통수단으로 많은 짐을 옮겼을까? 아니면 자연이 불어주는 대로 가는 바람인 배, 어, 도, 돛이 달린 배를 중심으로 어, 많은 물건을 옮겼을까?
당연히 바람이 불어주는, 다시 말해 돛으로 바람의 힘을 받아, 풍력의 힘을 받아 이동하는 배를 많이 사용했다. 특히 짐을 옮길 때는 배. 그래서 바닷가에 붙어있는 아테네는 많은 배를 만들어서 배로 하여금 이곳에서 필요한 물건을 저쪽에다가 저쪽에서 구해와서 이곳에 갖다 팔고, 즉 무역을 행했다는 거야. 무역. 얘들아, 장사, 무역이라는 게 뭘까? 무역이라는 거. 장사, 상업활동이라는 건 어디서 존나 많이 생산돼서 가격이 존나 싼 물건을 어디서 존나게 생산이 안 돼서 존나 비싼 지역에 갖다 파는 거야. 이해돼? 즉, 어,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될 것 같냐면, 예컨대 바닷가 마을에서는 생선이 엄청 흔하겠지. 그래서 바닷가 마을에서 생선을 잡아다가, 잡아, 그, 구해가지고, 뭐 이렇게 생선이 부족한 산에다 파는 거야. 그런데 산에서는 버섯은 엄청 나겠지만 바다에선 버섯이 안 나겠지. 그러니까 산에서 버섯을 사다가 바닷가 마을에 파는 거. 이게 바로 기본적인 상업이고 이게 커지면 무역이 된다고. 어, 국가 간에 무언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이렇게 되면 무역이 된단 말이야. 자, 어쨌든 아테네는 배를 이용한 해상무역. 이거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배. Ship. 스파르타는 스파르타는 자, 내륙 지역이고 나름대로 평지가 있어서 농업을 중심으로 발달했어요. 농업을 중심으로. 자, 그 다음에 시민의 구성을 보면 아테네는 전 인구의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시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시민 반, 노예 반이라고 해도 큰 문제가 없어. 큰 문제가. 그런데 스파르타는 조금 달라요. 스파르타는 시민이 약 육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밖에 안 돼. 즉 아테네의 십분의 일밖에 안 돼. 이들을 뭐라고 하냐면 도리스인이라고 합니다. 선생님과 서양사를 처음부터 배우고 온 게 아니라 그리스부터 바로 시작해서 도리스인이라는 표현이 조금 어색할 텐데 이 도리스인이라는 표현을 조금 기억해 두세요. 선생님이 나중에 서아시아, 그러니까 우리 선사문화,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던 그 차례에서 네 번째로 나간다고 했던 부분을 따로 동영상으로 빼서 여러분들에게 자습을 시킬 것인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나가줄 것인지를 아직 못 정해서 그런데 그때 기존에 있던 크레타인들이나 미케네인들을 때려 부수고 새롭게 어, 철기 문명을 도입한 애들이 도리스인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도리스인을 설명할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쨌든 지금 시민의 육 퍼센트, 오, 육 퍼센트 이들은 도리스인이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고, 그렇다면 아까 말했듯이 이 도리스인은 철기 문명을 기반으로 이 기존에 있던 그리스 세력들을 나름대로 정복한 정복민들이야. 그러니까 이들은 시민의 숫자가 많을 수가 없어. 그렇다면 원래 원주민들이 있겠지. 그치, 원주민들. 이 원주민들을 뭐라고 하냐면 음, 이걸 적어줘야 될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원주민들은 원주민 원주민들을 뭐라고 하냐면 페리오이코이 페리오이코이 그리고 헤일로타이라는 두 종류의 원주민이 있어요. 헤일로타이. 이들은 근데 뭔가 종족이 다른 게 아니라 직업이 다르다고 해야 돼. 직업이 다르다고. 반자유민. 헤일로타이는 예속 농민들이에요. 음. 즉, 이 몇 퍼센트 안 되는 도리스인들이 아, 이 몇 퍼센트 안 되는 도리스인들이 이 원주민들을 어떻게 해야 돼? 강제로 지배해야 해. 그러니 여기서 당연히 정치 형태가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어. 정치 형태를 먼저 쓸게. 스파르타부터. 스파르타의 정치 형태는 군사 통치 체제입니다. 왜? 강제로 지배를 해야 되기 때문이지. 그래서 이들은 스파르타 나오는 그 영화 뭐야? 삼백. 그거 봤어 얘들아? 봤어? 이 씨발로마 십구 세인데 어떻게 봤어? 어? 씨. 자, 어쨌든 그 삼백은 자, 스파르타 사람들의 어떤 대표적인 모습을 좀 보여준 영화인데 그 나, 나름대로 인종차별적인 문제도 있고 그 막 서양 우월주의도 있고 좀 병신 같은 영화야. 그 나중에 뭐 선생님이 뭐 영화 좀 설명을 해줄 기회가 있으면 해줄 텐데 어쨌든 그 삼백에서 보면 스파르타 사람들은 뭔가 씨바 간지나게 그 가빠가 씨바 고기를 한두 개 먹어서 키운 가빠가 아니잖아. 그게 막 존나 간지나는 남성미가 그냥 짱짱 뿜뿜 하잖아. 그만큼 개개인이 강력한 군인이어야 돼. 그래야 적은 숫자로도 자기네들보다 훨씬 많은 원주민들 페리오이코이와 헤일로타이들을 어떻게 할 수 있어? 지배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군사통치 체제를 이룩하고 군인들이 정치를 하는 군사통치체제를 이룩하고 도리스 몇 명 안 되는 시민들 도리스인들을 훌륭한 군인으로 키우기 위해서 아고게라는 어, 군사 훈련을 받습니다. 약간 의무교육이에요. 모든 스파르타의 남자들은 다 아고게를 받아야 돼. 또한 공동으로 식사를 하고 또 여성의 육체 교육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여성의 육체 교육에도 관심을 가졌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실제로 이 당시에 다른 지역보다 스파르타의 여성 발언권이나 여성의 인권이 살짝 높았던 것은 사실이야. 지금으로 보면 그냥 씹창 쓰레기야. 어, 지금으로 보면 그냥 어, 저 밑에 하수급 어디 멘틀 어딘가에 박혀 있을 정도의 여성 인권이지만 이 당시엔 이들의 여성 육체 교육이라는 여성들에게 교육을 시켰다는 점으로만 해도 굉장히 여성 인권에 대해서 선구적인 거였어. 그런데 이 목적 자체가 여자를 어떠한 한 사람의 동등한 인격체로 대우했다기보다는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여성들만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게 뭐지? 바로 출산이야. 그치? 출산. 그래서 좋은 군인은 다시 말해 튼튼한 엄마가 있어야 나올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믿음 때문에, 뭐 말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겠지. 여성들에게도 어느 정도의 군사훈련과 체력 단련을 요구했던 국가입니다. 음. 이 국가 같은 경우는 정말 특이하게도, 야 그럼 반대로 여자는 엄청 튼튼한데 남자가 개 멸치 허약 비실이야. 그렇게 됐을 때도 좋은 남, 좋은 군인이 탄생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는 약간 좀 성인물 같은, 약간 일본 에이브이 뭐 야동 같은 구조긴 그 뭐 스토리긴 한데, 만일 내가 멸치야? 근데 내 마누라가 막, 아씨, 막 건강미 뿜뿜하는 막 그, 어, 그런 언니야. 그래서 왠지 내가 이 사람과 성관계를 가져서 아이를 낳았을 때 나 닮은 멸치가 나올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기 마누라를 건강미 뿜뿜 넘치는 그 막 삼성, 아니 막 삼백에 나왔던 그 막 근육 빵빵 갑바 아저씨들한테 빌려줘요. 이거 뭐 전문 용어로 엔티알, 뭐 네토라레 뭐 이런 소리 하죠. 이거랑 똑같아요. 씨발 이, 이 현재 그 대가리로는 그 상상을 할 수 없는 대가리. 그냥 이게 씨발 여성 인권이 높았다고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다만 여기서 여성 인권이라 함은 지금의 잣대가 아니라 그 당시 고대에서의 잣대로 보면은 그나마 조금 있는 편이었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요. 그러면 반대로 아테네인들을 볼게. 아테네인들을. 자, 아테네인들은 색깔을 바꿔야지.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뭐야? 시민이야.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시민이야. 즉, 이들은 노예로 인해서, 노예로 인해서 내내 자기네들이 숫자가 별로 안 돼서 하루 왼종일 노예를 감시하는데 모든 것을 투자해야 됐던 스파르타들과 달리, 달리 시민의 비중이 높았고 노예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 시민들이 직접적으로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로 삼을 수가 있었어. 물론 그것만으로 인해서 이들의 정치가 민주정이 된 건 아니지만 나중에 페리 그러니까 아테네 이제 솔페 클페 아테네의 민주정의 발전을 보면서 조금 더 배우겠지만 어쨌든 시민의 비중이 높았고 이 시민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는 직접 민주주의의 형태, 간단히 말해서 민주정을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민주정. 밑에다 가로 열고 하나만 써보자면 기본소득의 보장이라고 쓰세요. 즉 아테네 시민권자들은 나름대로의 기본소득이 보장되어 있었어, 얘들아. 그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 내 자신이 등 따숩고 배부르고 해야 다른 사람이 또는 국가의 문제도 관심을 가질 수 있잖아. 내가 지금 배고프고 거지 같고 집도 없고 절도 없는데 뭔 놈의 정치가 어떻고 그런 생각을 하겠어. 정치하려면 나름대로 돈도 많고 어, 집에서 놀고 놀고 나자빠져도 충분할 정도 이렇게 금전적인 게 있어야 되잖아. 봐봐, 생각을 해봐. 아빠가 자식이 두 명이야. 자식이 두 명인데 자식 둘이 쫄쫄 굶고 있는데 아빠가 저는 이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이런 정치 활동하고 집에 돌아오면 아빠가 대접받을 수 있겠어, 없겠어? 아빠, 도대체 그 씨발 돈도 안 되는 정치 같은 거 왜 하는 거야? 그래 결국 당선도 안 될 거잖아. 씨발 배고파. 이렇게 말하면 아빠 입장에서 저기 없잖아. 그러니 정치라는 거는 이 아테네 시민들이 정치를 참여할 수 있었다는 이 얘기는 다시 말해 아테네 시민들에게 기본적인 먹고 사는 문제가 이미 해결이 돼 있었다는 얘기야. 그 해결을 어떻게 했는지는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에 솔페, 클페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배울 거야. 어쨌든 아테네의 정치 형태는 뭐였다? 민주정이었다. 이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그리스를 대표하는 두 개의 폴리스다 보니까 이 폴리스들끼리 팀을 먹어가지고 아 씨발 우리 편, 아 씨발 우리 편 이러면서 지금 뭐 민주당하고 저기 미래통합당 싸우듯이 왜 이렇게 동맹을 맺어가지고 어 이렇게 서로 간에 어떤 전쟁도 일어나고 서로 간에 뭐 이런 그 뭐 돕거나 이런 일도 한다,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리스 세계에는 크게 두 가지의 동맹이 있어. 아테네를 중심으로 하는 무슨 동맹? 델로스 동맹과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하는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있어. 음. 델로스 동맹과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는 그리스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것을 이해했어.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뭘 할 거냐면 아테네 민주정이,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요 민주정 있잖아. 요 민주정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발전해 나갔는지를 다음 시간에 할 거야. 자, 그럼 우리 오늘 배운 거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 아까 여기 형광펜 써가면서 저기 복습했던 거는 했으니까 음, 요번에는 요 색깔 초록색으로 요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비교하는 걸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 자, 아테네의 지형은 해안 지형이다. 그래서 뭐가 발달했다? 해상무역이 발달했다. 반대로 스파르타의 지역은 내륙 지역이고 나름 평지가 많았기 때문에 농업이 발달했다. 그런데 아테네는 시민의 비중이 거의 절반 정도로 높았지만 반대로 스파르타는 십분의 일 정도밖에 시민이 없었다. 그래서 나머지 구십 퍼센트 이 원주민들 페리오이코이와 헤일로타이들을 지배해야 했기 때문에 이들은 당연히 뭐가 발전하게 됐다? 군사적으로 통치하는 군사통치 체제가 발전했고 아고게라든지 공동식사라든지 여성 육체 교육을 중시했는데 요게 바로 수능 기출이었어. 다 나온 표현입니다. 자, 그런데 기다려봐. 그런데 나 이거였나? 어. 자, 그런데 그리스는 반대로 시민들이 직접적으로 정치에 참여하는 민주정의 형태를 띄었고, 그래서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델로스 동맹이 있었고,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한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있었다라고 하면 오늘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워야 할 될 부분들을 거의 다 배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는 아테네 민주정의 발전에